안정적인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해 은평구는 신사 이동의 마흔여덟 번째 구립어린이집 비단산 어린이집을 개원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신사 이동에 위치한 구립 비단산 어린이집에서는 은평구 관계자와 주요 내빈, 학부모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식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이월 준공된 구립 비단산 어린이집은 지상 삼 층 규모로 정원 서른네 명의 영유아를 보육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는데요. 영유아 놀이공간 및 보육실 공간을 최대로 확보하고 여성, 장애인 및 영유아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맞춤 설계됐습니다. 앞으로도 은평구는 구립어린이집 확충을 통해 보육 서비스의 질을 향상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